그걸 피큐, 그다음에 아이큐, 이큐, 에스큐 이렇게 이제 좀 정리해 놓은 걸 본 적이 있어요.
아, 그게 뭐예요?
피큐는 이제 본능적인 거.
어.
히- 아까 힘이 지배하셨다고 했잖아요.
아, 네.
본능이 아주 강렬한 사람들, 힘, 힘으로 이제 지배했던 세상이 있었고, 그다음에 아이큐는 똑똑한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이 아까 똑똑한 사람들이 이제 세상을 지배하고 리더가 됐던 세상이 있었고.
아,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책 읽는 형제들입니다.
책읽는 형제들입니다. 네, 오늘은 생각하라 그러면 부자가 되리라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논제문 읽어드립니다. 저자는 세상에 크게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는 리더이고 하나는 따르는 사람, 즉 팔로워다. 실제로 한 사람의 위대한 리더가 탄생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그 혜택을 보게 되는데요. 경제공황의 기간이 길어진 것은 세계가 새로운 종류의 리더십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는 저자의 주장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발췌문입니다. 성공한 리더는 앞서 소개한 리더십의 열한 가지 덕목을 포용해야 한다. 물론 다른 요소들도 필요하다. 이런 덕목에, 이런 덕목에 기초해 리더십을 발휘하는 사람은 인생의 어느 방면에서든 리더가 될 기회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경제공황의 기간이 길어진 것은 세계가 새로운 종류의 리더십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이다. 공황이 끝난 지금 새로운 리더십 방법을 사용할 줄 아, 사용할 줄 아는 실력 있는 리더가 부족한 상황이다. 구식의 리더들이 스스로를 재정비하고 새로운 형태의 리더십에 적응하겠지만 전반적으로 세계는 새로운 리더십의 재목을 찾아야 할 것이다. 이런 필요가 당신에게 기회가 될 수 있다. 음.
아, 네. 어, 성공한 리더십 열한 가지 덕목이 있다고 하는데 그 덕목이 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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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한 가지 덕목 궁금하신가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흔들리지 않는 용기. 두 번째, 자제력. 세 번째, 예리한 정의감. 네 번째, 확고한 결심. 다섯 번째, 명확한 계획. 여섯 번째, 보상보다 더 많이 일하는 습관. 일곱 번째, 매력적인 성격. 여덟 번째, 공감과 이해 능력. 아홉 번째, 세부 사항까지 파악하는 능력. 열 번째, 책임을 온전히 감수할 것. 열한 번째, 협력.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우, 많네요.
굉장히 많네요.
아우, 어, 어, 이거 다 뭐 중요한 거 몇 가지라도 일단 어, 기억하고 어, 실천하면 될 것 같은데요.
좋은 리더가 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음. 그렇죠. 리더십의 과정, 옛날부터 어떻게 변했다고 생각하세요?
어, 저는 정말 고대 옛날 원시시대 때부터 해가지고 어, 정말 오랜 기간 동안은 힘이 지배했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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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생각해요.
네.
힘이 있는 사람이 지배하는 거고 그 사람이 리더가 되어서 모든 걸 했고 그 다음엔 지식인들, 지식인들이 이끌었던 것 같고요.
네. 네.
그 다음에는 정치인들, 정치인들이 이제 앞에서 위에서 군림하였던 것 같고 리더로.
네. 음, 음, 어, 네.
새로운 시대는 사실 아직 잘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들이 리더가 될까?
음, 음,
아직까지는 정치인들이 그 위에서 군림하는 것 같은데 새로운 리더들이 생겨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그걸 어떻게 정의해야 될지는 아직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아, 저는 방금 말씀하신 거를 어떤 그 리더십에 관해서 정리한 것을 본 적이 있는데 좀 정리해 놓은 걸 본 적이 있어요.
아, 그게 뭐예요?
피큐는 이제 본능적인 거. 히- 아까 힘이 지배하셨다고 했잖아요.
아, 네.
본능이 아주 강렬한 사람들, 힘, 힘으로 이제 지배했던 세상이 있었고, 그다음에 아이큐는 똑똑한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이 아까를 똑똑한 사람들이 이제 세상을 지배하고 리더가 됐던 세상이 있었고, 그다음에 이큐, 좀 더 감성적으로 다가오는 사람들, 사람의 마음을 잘 이해해주고 공감해주는 사람들이 이제 리더로서 자리를 잡게 됐다는 얘기가 있고, 마지막으로 에스큐는 이제 좀 어려운 말로 영적 리더십이라고 하는데, 뭐랄까요?
아, 음, 음.
<laughs> 영적 리더십이라는 게 어, 제가 느꼈을 때는 좀 더 인간이 가지고 있는 피큐와 조금 더 반대되는 어, 존경받을 만한 무언가를 가진 사람이 아닐까.
아, 그러니까 그 이야기 네 가지 정리된 거를 딱 들으니까 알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일단 제가 이큐까지는 틀리지 않은 것 같다는 걸, 이큐까지는 틀리지 않았던 것 같고, 마지막 에스큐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아마 스피릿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음. 어, 맞, 네, 맞아요.
그러면 지금의 인플루언서들, 인플루언서들이 어, 가지고 있는 거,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저희가 쭉 읽어온 책들에서 강조하고 있는 게 진동의 법칙, 그 주파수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음. 네. 맞습니다.
좋은 주파수, 높은 주파수에서 뭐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의 하나가 선한 영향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아. 그러면 약간 이렇게 정의될 수 있지 않을까? 좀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이끌어주는 사람?
그렇죠.
아.
선생이나 그런 것들은 아니지만
어. 음.
그래도 성공한 사람, 내가 성공하고 성공한 걸 가지고서 사람들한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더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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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실, 그 사람들의 뭐 잘못, 잘못됐다라고 표현하긴 좀 뭐하지만 뭔가 어려움이나 그런 것들을 당했을 때나 당하기 전에 예비해서 그런 방식으로 하면은 어떤 위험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이런 것들을 알려줄 수 있고 또 더 좋은 곳으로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닌가.
음. 음. 음,
그래서 지금의 인플루언서들 중에서도 분명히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네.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뭐, 그러니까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거는 뭐 션이라든가, 예, 아니면 차인표 신애라 부부라든가 그런 분들은 정말 선한 영향력을
맞아요. 네. 오, 션. 네. 어, 네네네네. 맞아요.
행하고 계신 분들이잖아요.
네네네네.
그런 분들처럼 뭐 일반인 중에서도 성공하신 분들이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하신 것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말한 에스큐가 높은 사람들, 차세대 리더가 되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음, 음. 어, 근데 이게 앞으로 이런 리더십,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더 필요해지는 이유가, 어, 에이아이가 이제 큰 어떤 세상의 변화를 일으키면서 이런 도덕적인 부분들, 어, 옳은 길로 인간이 나아가야 될 방향을 잘 잡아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어, 리더로서 또 세상을 또 잘 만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끌어 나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것이 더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게 생각되는 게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가 되면은 사실 지식이란 거는 어떻게 보면은 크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왜냐하면은 세상의 모든 지식은 에이아이를 통해 바로바로 저희가 찾아볼 수 있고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거를 어, 지난 시간에 말했다시피 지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가공해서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부분이 앞으로 필요할 거고요.
음, 음,
근데 그 지혜를 가지고서 생성을 했는데 이 생성한 거를 그냥 뭐 내가 생성했다고 막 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게 정말 쓸 수 있는 건지 아닌지 판단해야 되는 몫이 있잖아요.
음,
그런 것들에 대한 판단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그런 지침, 뭐 가르쳐 주는 거?
음, 음,
그런 것들이 아마 아까 말한 그 에스큐가 높은 그런 분들이 앞으로는 알려주지 않을까요?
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리더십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부모님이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아, 그렇죠.
이제 물론 저는 리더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본 적이 있는데, 일단은 내가 나를 이끌 수 있는 리더가 돼야 된다. 내가 나를 다스릴 수 있는. 여기서도 이제 나폴레온 힐이 강조하죠. 나, 내가 나를 다스리지 못하는데 누구를 이제 이끌어갈 수 있겠냐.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도 많이 공감을 하면서, 아, 내가 나를 이끌 수 있는 리더가 나한테 좋은 리더가 돼야 되겠다. 나 스스로에게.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고, 그 다음에는 이제 부모님, 나도 이제 자녀를 낳게 될 거고, 또 나도 부모님이 있어 봤지만 부모님의 역할이 너무 크더라고요.
그렇죠.
부모님이 했던 말들이나 가르쳐 주셨던 그런 교육들이, 또 저희 아버지도 밥상머리 교육을 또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어, 부모님의 교육, 또 부모님의 리더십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옳은 길로 이끌어주는 게 결국 부모님의 부모님이 가진 리더십이 아닌가.
음, 그렇죠?
근데 그런 걸로 봤을 때, 아, 뭐랄까, 어, 개인화되고 있는 이런 세상에, 그리고 자녀가 많이 없는 이런 시대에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끼치는 그런 선한 영향력이 더 중요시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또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세계 대공황 이후로 가장 위험한 시기라고도 지금 이야기를 하잖아요, 뉴스에서.
네, 네, 네네네네, 네.
그 시점에 저희가 이런 논제문으로 <laughs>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게
<laughs> 네.
어떻게 보면 되게 의미가 있고, 네,
그죠. 의미가 있고 또 어깨가 또 무겁기도 하네요, 또. 네. 근데 이제 리더들이 처음에는 모두가 팔로우로 시작했다 그랬거든요.
그쵸.
네, 먼저 따르는 자로서 있다가 결국 리더가 되는데, 어, 그 따르는 사람으로 있을 때에 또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서도 엄청난 어떤 영향을 앞으로의 이제 그런 결정되지 않을까. 내가 누군가를 따르고 있을 때에 어, 거기서 생각이 좀 많이 갈, 갈리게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 말씀을 들으니까 저는 그 생각도 드네요.
음.
우리가 모든 사람이 그렇지만 회사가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진 않잖아요.
아, 그쵸.
정년이란 게 분명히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는 퇴사해야 되는 시점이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퇴사를 준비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퇴사를 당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네. 음. 아, 그쵸.
이게 어떻게 보면 회사 안에서 회사에 맨 처음 들어갔을 때는 팔로워의 위치인 거잖아요.
음,
그리고 나중에는 나와서 내가 리더가 되는 거잖아요. 뭐 자영업을 하든 뭐 그렇게 뭐 창업을 하든 뭐 그렇게 했을 때 그렇게도 바라보면은 말씀하신 대로 그 자세라는 거, 팔로워의 그 자세로 맨 처음에 회사에 들어가서 배우지만 점차 그 안에서 리더로, 뭐 회사 안에서도 리더가 돼야 되잖아요.
그쵸. 네, 네, 네. 네. 음, 음, 음.
뭐 직급이 올라가고 뭐 그러면은 팀장이 되고 뭐 부장이 되고 뭐 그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리더의 자리에 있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clears throat> 많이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아. 야, 근데 그러고 보면 우리는 모두가 리더가 되어야 하고 내가 어떤 리더가 되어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팔로워이면서 리더가 돼야 되는 거죠.
그쵸.
언제나 어느 순간에서 어떤 분야에서는 팔로워지만 어떤 분야에서는 내가 리더가 되어야 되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가족에서 형제들도 똑같거든요.
네. 음.
형제 중에 한 명은 리더고 한 명은 예, 팔로워고.
역할을 해야죠. 그쵸. 음.
근데 그렇다고 막내 아들이라고 맨날 팔로워냐? 그건 아니거든요. 학교에 가서 학년이 올라가고 오 학년, 육 학년 되면 리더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그쵸, 그쵸. 아, 맞습니다. 네.
언제나 우리는 팔로워와 리더를 동시에 다 하고 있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야, 근데 그런 의미에서 보면 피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난 리더 되기 싫어 한다고 해서 리더가 안, 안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어쩔 수 없는 필연적인 운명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인간으로서. 사실 인간으로서 저는 어떤 리더십도 필요하다고 생각하냐면, 어, 인간보다 하등 동물들 있잖아요. 지능이 낮고 또 스스로를 보살피지 못하거나 뭐 이런 이제 동물들도 어떻게 보면 이끌어줘야 되는 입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인간 모두가. 그런 입장에서도 보면 인간은 리더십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너무 맞다는 생각도 들고, 어쨌든 어, 리더십에 대해서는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리더에 대해서 공부를 꼭 해야 되지 않을까. 예. 그리고 또 리더하면 저는 빠지지 않는 게 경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음,
리더는 어쨌든 어, 경영을 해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내 인생을 경영하는다면 내가 내 스스로의 인생 리더가 되는 것처럼 어, 그 경영을 해나가는 어, 것을 생각해 봤을 때 뭔가 어, 리더로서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가정을 꾸려나가든 내 인생을 꾸려나가든 뭘 하든지 간에 뭐 하다못해 뭐 개를 키우든 리더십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읽다 보니까 되게 어, 중요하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리더라는 게 아, 정말 중요해요. 리더가 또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리더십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이게 어, 성공한 사람들이 이 나폴레온 힐 책은 항상 책상 위에다 두고 봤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밥 프록터는 매번 읽었다고 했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계속 들었다고 하기도 했었고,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와, 처음으로 읽으면서 아, 나만 알고 싶다.
아,
<laughs> 그런 생각을 처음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알려준 책인데.
<laughs> 그렇죠. 형님이 추천해 주셔서 읽었는데, 아, 이 책이 원조였더라고요. 예.
그렇죠.
다 자기계발서의 책들이 이 나폴레온 힐의 밑에 있는 요걸 모형으로 따가지고 요걸 모형으로 해서 또 결국 이 책을 따라했구나라는 것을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아, 굉장한 책이에요, 여러분.
그렇죠.
이 책은 꼭 하나 집에 소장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어떻게 하면 좀 리더십을 잘 배울 수 있을까요?
네. 아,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그, 그니까 좀 그런 것들 있잖아요. 회사에 가가지고 어느 순간 보니까 뭐 직급이 과장이 되고 밑에 직원이 생겼다.
네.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지?
아, 저 그냥 생각나는 거 얘기해도 돼요? 생각나는 거 있으시죠? 있는데 저한테 물어본 거죠.
아, 근데 이게 정답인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아, 근데 저는 이제 최근에 읽었던 죽음의 수용소에서 또 얘기를 <laughs> 꺼내보자면, 거기서 인간 존재의 본질을 어, 책임감이라고 하더라고요. 책임감이 있어야 본인의 삶의 의미를 찾고 계속 살아나갈 수 있다는 얘기인데, 책임감이 없으면 본인의 삶의 의미를 찾을 의무조차 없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리더십에 있어서도 뭔가를 책임을 맡아서 해볼 때 그 리더십이 어, 개발되지 않을까. 책임을 져봐야.
음.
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한편으로 그 생각을 했어요. 이게 종교 생활하는 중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교회에서 뭐 어느 정도 나이가 되니까 순장이라는 거를 맡게 되잖아요.
네. 리더죠.
조그만 공동체의 리더가 되는 그런 경험들도 상당히 큰 경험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쵸, 그쵸, 그쵸. 이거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예.
예.
내가 저 사람을 이해하고 이끌고 그리고 먹이고,
예. 매기기까지 해요?
그렇죠. 먹여, 먹이는 것까지. 대학생 때는 사실 그랬거든요. 친구들이 이제 교회에 나오게 하려면은 다들 바쁘잖아요. 공사 다 망한 가운데 교회 잘 안 나오려고 하니까 어떻게 먹여야죠.
그죠, 그죠, 그죠. 먹여야죠.
저는 사실 그때 당시에 분명히 성경 공부하라고 준 시간인데 성경 공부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애들이랑 다 나가서 계속 먹었어요. 저녁 오늘 메뉴는 뭘 먹을까?
<laughs>
말씀은 목사님께서 해주신 거고 나는 이 친구들을 교회에 들어오게만 만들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했었거든요.
아. 아.
포커스는 딱 하나.
아.
교회 떠나지 말고 와라.
그죠, 그죠.
오게만 만들면은 나머지는 알아서 책임지실 거다 믿음으로 어, 주머니가 많이 비긴 했지만 어, 그런 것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말씀드린 그 경험도 어떻게 보면 제 경험인 거고, 그 안에서 제가 리더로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포지션으로 어떤 위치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를 제가 판단하고 제가 행동한 거였잖아요.
음.
그 다음에 이뤄진 일들에 대해서는 이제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판단할 때는. 근데 뭐 그거는 이제 다른 분들이 또 판단해 주실 문제고, 그런 경험들이 쌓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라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누군가를 이끌어본 경험이 있느냐 없느냐.
그게 아무리 작은 공동체라 할지라도 그 리더가 받는 어떤 책임 의식은 백 명이든 뭐 두세 명이든 글쎄요, 전 크게 다르지 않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결국 그 두세 명을 또 감당하는 사람이 열 명도 감당하는 거고, 왜냐면 한 사람의 그 존재 값어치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게 뭐 한 명이든 백 명이든 그 간에 그거는 좀 숫자보다는 작은 공동체에서라도 그런 경험을 해보는 것이 너무 크다는 거를 저는 너무 공감합니다.
네. 네.
예.
일단 그러면 오늘 토론은 이만 마무리하고요.
네.
함께 하시면서 혹시 의견이 있으셨으면 댓글로 함께 해주시고 추천해 주실 책이나 좋은 논제문이 있으면 댓글에 작성해 주세요. 저희가 대신 토론해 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지금까지 책 읽는 형제들의 부자의 서재였습니다.